이거 벤타 오십육 얘기해요. 어, 나, 나랑 마이크 똑같아. 아니, 근데 일본에서 했어. 빙빙 안 했어. 빙빙 안 했어. 안 했어. 까먹었어. 아니, 아니, 그럼 혼자서. 아, 여러분, 근데 꿈꿨다가 이번 앨범 틀어보기 안 해서 못할 것 같아요.
아, 진짜. 아, 보고 싶은데.
그니까, 한번 기회 되면은 뭐, 하면 좋죠. 이, 아우, 깜짝아. 이거 반짝이가 너무 많이 떨어져요, 여러분. 내 손이 반짝거려.
빛이 난다.
어?
빛이 난다.
빛이 난다고? 고마워요. 팬싸를 하기로 한 게 있었어요. 근데 장소가 그거가 잘못돼가지고 우리 옮긴 적이 있었거든? 여기 계신 몇 분은 그걸 겪은 분 있지 않아요? 여기 아니야? 그래서 우리 월, 어디 갔다가 다른 데 옮기지 않았어요?
이동이었는데 일자로 갔어.
아, 그죠. 일찍, 그래. 일찍 갑자기 간 적 있었어. 대치에서 우리 팬싸 한 적 한 번도 없나, 그러면? 그죠? 없죠? 대치에서는 없는 것 같은데. 다 왔어요? 그럼 합시다. 근데 오랜만에 빙빙 들으니까 진짜 띵곡이야. 오, 너무 좋아요. 근데 옷 의상이 되게 꿈꿨어 같아서 말하는 건데, 제가 한, 한 이, 삼 주 전에 우리 꿈꿨어 무대 영상이랑 나 그때 팬싸 사진들 막 보는데 너무 귀엽게 생긴 거예요. 내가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. 어, 그래서 너무 당황했어. 너무 나, 나, 나는 팬분들이 와가지고 볼살 어디 갔냐고 물어봤을 때 나는 왜 난 볼살 그냥 그대로 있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? 근데 없어졌어. 많이 없어졌어. 근데 나 진짜 너무 귀여웠었어, 그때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 포토타임 한번 가실까요?
아, 토종이요?
포토타임.
아, 포토타임.
<laughs>
토종닭. <laughs> 미안, 제가 말장난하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.